야장에서 생맥. 옛날 통닭 뭐 말해 뭐해.
아니, 닭껍질 너무 맛있는데? 다 먹었어.
취한 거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쌌네. 쌌어. 어?
뭘 싸?
허벅지 쌌어.
오늘 일 차에서 너무 맛있게 세 병 부셨습니다. 자, 이 차는 우리가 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빠라베리 뻥스. 브라보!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이 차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두 가지 플랜을 갖고 있어요. 한 가지는 맥주 생맥 시원하게 먹을까?
아, 치킨, 치맥. 치맥 오천 원. 한 잔 먹사하겠습니다.
일단은 포차거리 한번 가보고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바로 생맥 먹으러 가고, 아니면 포차로 가도록.
그래. 네.
빠라삐리 뻥스. 와, 여러분들 문화의 거리, 이렇게 문화의 거리.
그치.
여기가 야장 천국 같아요. 이게 한 다섯 시 넘으면 제가 봤을 때 보면은 이렇게 야장을 할 준비가 돼 있는 거 보이죠? 여기 봐봐. 딱 야장 준비 보이죠? 지금 준비가 안 된 걸로 봐서 아쉽지만 저희는 첫 번째 플랜 원 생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드세요. 마늘 드시고 사람 되세요. 마늘 드시고 사람 되세요? 너는 사람이 아니잖아. 어?
저희 한 마리랑 일단 생맥.
두 개.
어, 두 개 먼저 주세요.
한국통닭.
먹다가 모자른데. 닭 한 마리 계속 시키면은 천 원씩 추가가 붙어.
응.
만 천 원이고 한 마리가 육천 원이니까
네.
아,
아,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럼 두 마리로 기본 시켜주시고.
아, 오케이.
일단 한 마리 드시고 두 마리 체크해놓고 예,
어. 아, 예.
어, 예.
그렇게 저기
네네네네.
아, 예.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네네.
두 마리 일단 두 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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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다, 그지?
음. 이렇게 더운 날은 뭐다?
이렇게 생맥이다.
우리 쪄 죽겠어.
빠라페리 뻥스.
뽕스. 아,
음. 아,
야장에서 생맥 진짜. 이 더운 날은 생맥의 계절 아니겠어요, 그쵸?
미쳤다.
우리가 아무리 소주를 좋아하지만 이렇게 더운 날은 음.
미안한데 열 개 먹을 것 같아.
아,
괜찮겠습니까?
괜찮아요.
헐, 미쳤다.
어, 혼자 오세요, 알아서. 요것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설명해 주셨어요. 중간에 중간에 먹으면 좋다고.
중간에 먹으라고. 물하고 같이 먹으라는데 저희는
물을 입에 머금으래. 물을 일단 머금고.
음, 드셔보세요.
응. 응?
맛이 하나도 안 나. 아, 어, 좋은데? 그래, 이렇게 먹는 거구나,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알려주셔서.
어?
그치? 진짜 감사해요.
이야, 깔끔하다.
<laughs> 따봉. 음.
음.
아.
사장님 혹시 충청도 분이세요?
예.
충청남도?
예.
저 충청남도인데.
어디세요?
어디에요?
예산.
나도 예산이.
어? 진짜? 어, 소름.
예.
선배님.
예.
<laughs> 아, 진짜.
그, 저기,
어, 소름.
삽교고등학교.
나는 예산 광시 알아요?
광시 알죠?
광시 소고기 유명한데, 그, 거기에.
알아요. 대박.
예산 사람이에요, 저도.
어, 소름 끼쳤어. 옛날 통닭 뭐 말해 뭐해 그냥.
음.
너무 맛있다. 장난 아닌데? 음. 바삭바삭해. 옛날 통닭은 진짜 너무 맛있어. 그쵸? 바삭바삭해. 그리고 뜨끈뜨끈해가지고 바로 나오니까 너무 좋다.
음.
이게 야장의 계절이 너무 좋은 게 이런 거야.
음.
뜨끈뜨끈하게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음.
아. 아.
맛있다.
음, 바람까지 부니까 너무 좋네.
빠라삐리. 뽕.
이거 우리 고향 사람이라서 또 껍질 한번 드셔봐요.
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감사합니다.
예, 이따, 이따 다, 다 먹으신 다음에,
예.
음.
이따 한 마리만 더 달라고 그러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따가, 이따 두, 두 마리 찍어놨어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선배님 또, 우리 고향 선배님은 후배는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선배 맞아요? 그래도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는 네가 물어봐.
혹시 몰라, 혹시 모르잖아, 그치?
자, 그럼 우리 고향,
꼴깍 떨어 아주 자기 동안이라고 아주 그냥 다, 다 선배님이래.
자, 우리 고향 선배님을 일단 고향 선배님 위하여 빠라삐리 뽕스.
뻥? 아우. 아우.
이야,
뒤진다, 진짜. 아.
와,
너무 좋아요, 지금. 이게 짱이야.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생맥주였어. 응? 에이에스엠알. 음! 맛있다. 맛있네?
어때? 아, 신기한 게 이게 색깔이 무슨, 이게 모양이 뭔지 알아?
맛있어. 내가 이거 되게 느끼할 줄 알았는데. 뭔데?
내가 좋아하는 과자.
아, 닭다리?
응, 닭다리.
음, 그럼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닭다리 똑같이 생겼어. 닭다리 스낵.
맞아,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요.
음. 근데 정말 저는 이거를 처음 먹어봤지만 느끼할 거라고 생각해서 안 먹었었거든요?
음. 음.
맛있네요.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응. 찍어 먹으면 더 맛있지. 약간 카레가루를 묻히신 것 같아, 그쵸?
음.
응. 맛있다.
고개 살짝만 돌리면 이렇게 신천역 오 번 출구, 바로 오 번 출구 앞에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
바로 뭐야? 응.
빠라삐리 뽕스.
뻥?
아, 술맛 기가 막혀버렸다.
아, 생맥 너무 시원하다.
음, 아우 너무 잘 왔지.
어.
음, 음.
맛있다. 음. 저희가 평소에 배부르니까 맥주 잘 안 먹잖아요, 그쵸?
오늘은 너무 땡겼어.
근데 오늘은 무조건 생맥이, 생맥이 먹, 생맥 먹는 날, 오늘은. 왜냐면 오늘 지금 날씨가 낮더위가 삼십 도가 넘어, 진짜.
맥주 더 시킬게.
응.
사장님 오백 두 개 더 주세요.
아, 너무, 너무,
아, 너무 좋은데? 음, 바닥바닥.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할 때 바로 한잔 가는 거다.
좀 남았지만 시원하게 먹을래.
시원한 걸로 바로 가자. 빠라삐리.
뽕스!
아,
아우, 시원하다.
아 미쳤다. 너무 맛있다.
너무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
아니 이렇게 소주를 먹고 와서 이게 들어간다고?
그니까.
와, 이거는 숙취를 분위기가 깼다.
그니까.
와,
아, 쉬는 날 너무 좋아.
좋다. 나는
제가 잠시.
김여사가 여러분들 똥 마렵대요.
아, 이게 왜 그래?
싼 거 아니지?
뭐냐? 내 한번 썰 풀어? 썰 푸냐고.
갈까요? 거기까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마흔세 살.
마흔네.
예?
마흔네.
어? 그럼 팔십?
네.
한 살 형님이시네요.
네.
<laughs> 또 신천까지 와서 또 예산 선배를 만났다. 이건 뭐다? 바로 빠라삐리 뽕스다. 김여사는 똥, 황사삐는 뽕. 김여사 똥, 황사빠 뽕. 똥, 뽕. 빠라삐리 뽕스.
아, 닭껍질도 너무 맛있어. 닭껍질. 음, 맛있다. 시원해.
쭈그려서 싸는 데인데 <laughs> 이게 물 내리는 게 아니라 물을 부어야 돼.
그치?
이게 무슨 소리야?
그래서 불편하시면 그냥 가까우니까 혹시 민감하신 분들은 지하철역으로.
음.
아, 오늘 속이 좀 편안해졌다. 야, 생맥이 생각날 땐 진짜 여기 와야 되겠다.
아, 이렇게 맛있다고?
그쵸? 뻥스. 아. 어, 왜 이렇게 잘 마셔? 응? 맥주 안 좋아하잖아.
예.
오, 오늘 엄청 잘 마시네. 아,
예.
병 뚜껑 따는 줄 알았다.
아.
진짜 왜 저래.
야, 너무 좋아.
그런 거 같아.
사장님, 오백 하나만 더 주세요.
그때는 뭐가 유행이었냐면은 뽕브라가 유행이었어요. 일 번가에 에블린이라고 있었는데 에블린이 특징이 뭐였냐면 그때 그 당시에 뽕이 이만했어. 그래서 제가 진짜 뽕브라를 하고 이렇게 딱 붙는 옷을 이렇게 파인 옷을 이렇게 입고 있으면 나 가슴 작은지 아무도 몰랐거든.
<laughs>
진짜로. 그래가지고 정말 막 볼륨감 있지, 몸매 예쁘지, 막 예쁘지, 얼굴도 예쁘지, 막 이러니까는 남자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좀 늦게 만났으면은 제가 많이 후리고 다녔을 거예요.
어머, 미친년. 너 주댕이가 자유분방하구나.
아,
아유.
좋은데? 저희가 이제 막 발냄새 얘기도 했었고 숙취해소제 얘기도 했었고 막 했을 때 댓글에 막 좋은 방법들을 알려주시거든요. 제가 다리에 쥐가 너무 많이 나요. 새벽에. 다리를 이렇게 올리기만 해도 쥐가 나요. 안 생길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아니면 생겼을 때 빨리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다리에 쥐가 너무 많이 나서. 구독자님들께서 혹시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사장님, 저 오백 하나랑 요거 하나만 주세요.
오백 원 벌써?
음. 아, 사장님이 너무 열심히 사셔서
긍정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
충청 사람이 열심히 살아.
음.
인정.
친구분들 중에 열심히 안 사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음. 어. 자.
<laughs> 우리 아빠 친구 중에 충청도 사람들
하지 말라.
자, 합니다. 열심히 살아라. 그 친구가 누군지 모르지만 빠라피리 뽕.
뻥스.
야, 아니 닭껍질 너무 맛있는데? 다 먹었어.
진짜 다 먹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자들은 그 차부심이 좀 있나 봐. 왜 그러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생각이 없어요. 차를 바꿀 생각이. 돈도 없고. <laughs> 근데 뭐 모르죠? 근데 황사빠도 그렇잖아요.
네.
지하철 타고 다니면 편한데 어떡할 거야?
음. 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 필요한 거는 차보다 편집실이 필요해요.
아, 황사빠의 서재가 필요해요.
고맙습니다.
아까도 오면서 얘기하더라고. 자기는 돈 많이 벌면 편집실을 갖고 싶다고. 지금은 이제 저희 이제 부엌에 식탁 위에서 편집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힘들대요. 그렇기도 하겠지. 왜냐면은 막 목도 아프고 아무 식탁에 사니까 손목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할 거야. 이렇게 뭐 이렇게 올려서 할 수 있는 키보드랑 막 이런 거 사달라고. 집에 서재를 만드는 거면 몰라도 따로 나가서 편집실을 만드는 건 안 돼.
나도 나가서 어디 사무실을 하는 거 싫어. 왜냐면은 편집하다가 자야 돼.
그럼 미용실에 라꾸라꾸를 하나 놓고. <laughs>
나는 웃음만 나요.
아, 아, 이 맥주에서는 차이가 난다. 황사빠랑 나랑.
에이, 왜?
제가 좀 덜 먹네요, 확실히. 여기 추천해주신 분, 구독자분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음.
덕분에 저희 <laughs> 할머니한테도 갔다 올 수 있어가지고.
삼미시장.
그쵸? 너무 감사합니다. 피곤해. 손이 많이 가요, 손이 많이 가. 진짜 내가 환장하겠어, 진짜! 아, 아까운 술을 세상에.
두 개 시켜야겠네.
일부러 그랬지.
음.
선배님, 저, 너, 이거 올려, 어, 매출 올려주려고.
왜 칠팔? 아, 죄송한데 하나만 더 주세요.
진짜. 저보고 취했냐고 막 이러더니 취했네.
아니, 취한 게 아니라 엎어트린 거죠.
취한 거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쌌네. 쌌어. 어?
뭘 싸?
허벅지 쌌어. <laughs> 왜? 왜 이렇게 좋아해? 허벅지가 다 젖었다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대로 쌌다는. 이게 조금만 앞으로 갔으면.
졸라 고독하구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야, 옆에가
음. 음. 아, 카센터여가지고.
아주 시원해.
음. 미쳤지, 맞네.
바로 갑니다. 빠라삐리 뽕스.
뻥? 와, 이제 천천히 먹어야 되겠다.
아,
갔다 와. 황사빠가 지금 화장실 간다고 이제 지하철역 아래로 갔어요. 다리가 왜 이렇게 짧죠? 진짜 요롱이 요롱이. 개새끼야! 담배 냄새 너무 많이 난다. 와, 여섯 시. 벌써 여섯 시. 아, 진짜 이 새끼 왜 이렇게 늦게 와? 아, 진짜. 하여튼 화장실만 가면 안 와. 아, 진짜. 지겨워 죽겠어.
화장실 가려는데 무슨 이백 미터 가야 돼. 아, 너무 멀어. 내가 중간에 이 생각했다니까. 아, 이렇게 멀 것 같으면 여기 쌀걸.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저기 꼭대기에 살자.
나는 우리는 마당 있는 주택. 그래서 거기서 하고 싶지 않아? 막잔일 수도 있는 막잔.
빠라삐리 뻥스.
아, 아, 진짜. 아, 왜 취하지? 우리 원래 소주 한 네 병 기본이거든요, 여러분. 저희가.
세 병에 맥주.
근데 세 병 먹고 이제 맥주 먹었는데, 어, 왜 이렇게 취하지?
자, 여러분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기는 신천역 오 번 출구 삼미시장에서 오늘 제대로 푸시고 이 차로. 와, 미쳤다.
야장에서 아주 우리.
한국통닭, 외국, 콩고, 브라질. 오늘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혀가 꼬여도 인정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즐거운 영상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잘라 먹어.
빠라빼리 빠라빼리 뻥스.
뻥. 안녕.
맥주 겁나 먹었다 씨.
눈이, 눈이 안 떠진다는?
몇 개 먹은 거야 오늘?
몰라.
아유, 취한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저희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시고.
네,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먹었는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오백칠십 개 먹었네. 너 네 개, 나 세 개. 너 열 개 먹었다며. 진짜 저렴하다, 그치?
잘 가.
응, 안녕.
잘 가라.
너 여기서 내가 놓고 가잖아? 집에 못 온다?
뭐하냐? 아, 너 뭐해?
아니, 너 놓고 가려고. 나 없으면 집에 못 가잖아. 어, 어떻게 눈치챘지? 눈치 진짜 없는 사람인데.
뭐야? 안녕. 빠이빠이.
행복해요.
잘 가라. 김여사님, 어떻게 된 거죠?
아니, 몰랐죠.
예? 아, 어떻게 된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니, 그냥 다 타면 우리 집 가는 줄 알았더니 이상한 데 가가지고.
예. 한숨 자고 났더니 어디냐면 여기가 한, 한숨 자고 났더니 어천.
근데 안 와요. 지금 다시 데리러 가려고 하는데 안 와요.
큰일 났다. 십 분 넘게 기다렸는데 아직도 안 와. 지금 집 앞에.
아홉 시 반에 나와가지고 지금 한 열두 시간 만에 들어와서 집에. 아.
근데 오늘 김여사 덕에 어, 지하철을 잘못 타갖고 오늘 인내심도 한번 기르고. 근데 아무튼 집 앞에서 지금 마지막 클로징은 제가 또 찍어야 된다고 해서 김여사가 피곤한데 이렇게 왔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한마디 하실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아, 여러분, 피곤하면 자야 돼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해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
여러분들.
안녕.
파라피리 뽕스 가자.